자, 이게 뭘까요? 소라입니다. 소라. 소라 이거 삶아, 총각수산에서 삶아 오는데 한 열댓 마리 들어갔는데 18,000원입니다. 18,000원. 소라 한 열댓 마리 들어갔는데 18,000원입니다. 10마리는 넘고, 예, 열댓 마리 한 15마리? 그쯤 되는데 18,000원입니다. 삶는데도 한 20분? 한 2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요걸로 이제 안주하려고. 삶기 전에는 싱싱하죠. 삶고 난 뒤에는 이제 특유의 냄새가 나죠. 삶아서 갖고 오면. 자, 하나씩 드셔봅시다. 자, 하나씩 오신 분들에 한해서 하나씩 다 15분 오시면 한 개씩, 예, 맞다. 1인당 한 개씩, 예, 딱 드셔봅시다.